제가 오늘 시승해볼 차량은 테슬라의 모델 S입니다. 모델 S는 현재 페이스리프트를 거쳐 2세대의 모델 S가 국내에서 판매 중인데요. trim은 두 가지 trim으로 long range trim과 퍼포먼스 trim 이렇게 두 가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시승해볼 차량은 long range trim의 기본 화이트 컬러, FSD 베이지 시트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가격은 약 1억 원대로 주행 가능 거리는 약 480km대 정도로 현존하는 전기차 중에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전기차이기도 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해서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고 dual 모터를 통해 상시 사륜으로 안락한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대형 세단 부분 판매 1위를 했었기도 했었고요. 국내에서도 나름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실내는 고급 소재를 대폭 적용하여 real wood와 soft foam 소재로 고급스러움을 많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모델3 대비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과 wide roof는 시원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차 정원은 5인승인데 독립 시트 구조로 각각의 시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의 매력은 리모컨을 이용해서 도어 catch를 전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으며 트렁크 또한 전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전방 프렁크는 수동입니다. 트렁크가 전동으로 열리는 것은 정말 모델3 대비 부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슈퍼차저를 이용해서 약 1시간 정도면 완충이 되는데 현존하는 대형 세단 차량 중에 가장 저렴한 유지비를 보여주는 부분이 아직까지 슈퍼차저는 무료이기 때문입니다. 아쉽게도 불편한 점도 있었는데요. 시트에 착석을 했을 때 허벅지가 둥 떠있는 등 실내 착차감이 상당히 불편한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특히 도어 catch의 위치나 팔걸이의 위치가 애매한 곳에 디자인이 돼 있어 앉았을 때 편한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또한 어느 부분을 살펴보아도 수납함이 없었고 도어 trim에 수납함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조속히 개선돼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실내 전체에 마감 품질이 좋지 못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눌렀을 때 유격이 보이고 흔들림이 있었고 가죽 소재의 찍힘 자국이나 가죽 마감이 좋지 못한 점, 가죽이 일어나 있는 점 등 각각의 품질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가격 대비 이런 마감 품질은 매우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플라스틱 트림이 벌어져 있거나 빠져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손으로 눌러보아도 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볼트 부분에도 녹물이 흘러내려 있는 자국도 있었고 볼트를 풀었던 흔적과 페인트가 칠해져 있지 않은 부분도 정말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차체 용접 부위나 접합 부위에 페인트 칠이 덜 칠해져 있거나 칠이 뭉쳐있는 부분도 있었고 크롬 몰딩 부분은 단차가 대부분 맞지 않았습니다. 트렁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예 단차가 맞지 않았으며 양쪽에 구멍이 다르고 칠이 살짝 까져 있는 등 각각의 품질 부분에 대해서 매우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또한 글라스 루프에 틈새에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의 틈이 있었는데 이 틈은 좌우측이 틈 크기가 달라서 트렁크 부분이 조립이 잘못됐다는 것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휀다와 범퍼 접합 부위에 칠이 뭉쳐있는 등 접합 부분에 매끄럽게 이어지지 못하는 단차 등 도어의 단차가 맞지 않는 등 새끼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의 유격은 매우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시승해볼 차량은 테슬라에서 가장 먼저 출시됐고 테슬라의 최초 모델이자 테슬라에서 가장 오래된 모델 S입니다. 자, 모델 S는 화이트 스타라는 닉네임을 갖고 테슬라가 독자 개발에 성공한 최초의 양산형 모델인데요. 자, 현재는 페이스리프트를 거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시승해볼 차량은 long range trim인데요. 국내에서 시판되는 모델 S의 trim은 두 가지입니다. 퍼포먼스와 롱 레인지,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인데요. 제가 오늘 시승할 이 롱 레인지 모델은 기본 화이트 컬러에 베이지 크림 시트를 추가했고 FSD 옵션이 들어간 약 1억 3천만 원대 비싼 가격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이 모델 S의 급은 이제 대형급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대형 세단답게 미국에서 판매율 대형 세단 부분 1위를 하고 있고요. 유럽에서도 대형 세단 부분에서 친환경차 부분에서 1위를 했던 아주 인기 높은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1억 원대의 가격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고가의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델 X를 협찬받았던 CH 렌트카에서 또 이렇게 모델 S를 협찬받아서 촬영에 임하게 되었고요. 금전적인 거래 부분이나 이런 것은 없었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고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미 모델 S에 대해서 상당히 전문성 있게 리뷰를 많이 해주셨고요. 뭐 오토파일럿이나 여러 뭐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장비들에 대해서도 많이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을 설명드리기보다는 제 차가 이제 모델 3거든요. 모델 3는 테슬라에서 이제 보급형으로 만든 전 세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만든 차량인데 모델 S보다는 아래급입니다. 자, 그런데 모델 3를 개발하면서 상당히 많은 공을 들였고 모델 S에 대한 좀 잘못된 부분 많은 개선을 해서 모델 3에 모델 S에 대한 안 좋은 부분들을 많이 개선을 해서 출시를 했고, 실제로 모델 S 오너가 모델 3를 타보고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 테슬라에서 많이 좀 신경을 썼다라는 것을 이렇게 느끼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과연 모델 3 오너가 모델 S를 탔을 때는 어떻게 느낄까? 예, 그런 컨텐츠로 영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델 S 같은 경우에는 일단 테슬라가 신생 브랜드 당시에 이제 그 모델 S를 통해서 주식을 200% 이상 끌어올렸다고 해요. 예, 어떻게 보면은 모델 S를 통해서 테슬라의 그런 주식 효과를 얻을 수 있었고, 사실 모델 S가 아니었다면 테슬라는 지금까지 생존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시기에 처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모델 S가 지금까지의 기반을 다지는데 가장 큰 공을 들인 녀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모델 3와 모델 S를 비교해보면 크기 차이는 그렇게 막 크게 차이 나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모델 S를 딱 탔을 때 와, 정말 광활하다, 정말 크다, 이런 느낌은 뭐 크게 들진 않는데, 그런 깔끔함, 이런 우드 트림에서 보여주는 이런 뭐 럭셔리함, 이런 부분은 모델 3에 비해서 확실히 더 좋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좀 단점이 좀 있는데요. 제가 못 찾는 건지 제가 잘 모르는 건지 한참을 들여다봤는데 어느 부분을 봐도 도어 트림 부분에 도어 포켓이나 수납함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혹시 뭐 어디 숨겨진 버튼이 있나 하고 열심히 찾아봤는데요. 결국은 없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상당히 디테일 부분에서 아쉬운 부분인데요. 사실 이 도어 스위치, 이쪽에 윈도우 개폐 스위치 같은 이런 하드웨어적인 스위치가 위치가 상당히 불편한 곳에 위치하고 있었고, 특히 도어를 열고 닫는 이 도어 핸들 같은 경우에도 좋지 못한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서 좀 불편함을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디자인이라는 게 멋과 표현력을 나타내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 디자인을 할 때 실용적인 부분도 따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실용적인 부분을 놓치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특히 컵홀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도 모델 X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상당히 좋지 못한 그런 위치에 안착하고 있어서 음료를 먹고 다시 넣을 때 조금 불편한 그런 모습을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페이스리프트나 후속 모델을 통해서 충분히 개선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사실 시트백 포켓에도 아무 수납 공간이 없기 때문에 아기를 데리고 있는 아이의 아빠로서 이런 뭐 간단한 짐 또는 소품들을 어느 위치에 놔야 할지 참 고민을 하게 만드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좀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 모델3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싱글 모터가 적용된 스탠다드 모델인데요. 제가 시승하고 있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롱 레인지의 듀얼 모터 상시 4륜 차량입니다. 그런데 모터 소음이 좀 거슬리게 들려요. 예. 특히 저속일 때 뭐 흔히 말하는 귀신 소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런 전자적인 소리가 상당히 거슬리게 들립니다. 뭐 듀얼 모터라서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건지 원래 이 차량의 특징이어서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거슬리게 들리는 부분은 좀 이제 소음 부분에서 좀 개선이 필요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주행을 할 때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 같은 경우에는 모델3 대비 월등하게 잘 잡아주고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상당히 안락하게 드라이빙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용한가? 왜 이렇게 조용하지? 하고 검색을 해보니까 noise canceling 기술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자, noise canceling 기술을 통해서 외부에 들어오는 소음을 차단해주고 있고요. 확실히 모델3 대비해서 잡소리나 풍절음 같은 노면 소음을 잘 차단해주는 것을 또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국산 차량과 비교했을 때 6기통 이상의 3000cc 이상급의 대형 차량에서 느끼고 볼 수 있었던 그런 주행 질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또 모델 X에서 보여드렸던 똑같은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하여서 정말 안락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마 모르셨을 거예요. 이 모델 S 같은 경우에는 정말 특이하게 테슬라가 최초로 양산을 시작할 때 기술력이 좀 부족했다는 것을 인정을 했는지 이 차량을 조립하는 데 있어서 자체 개발된 부품보다는 양산 차량의 부품을 많이 구매를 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대중적인 게 이 multifunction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부품을 납품받아 조립을 했고요. 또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도 벤츠의 부품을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S클래스의 부품을 장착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전문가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들어가는 rack and pinion 기어 같은 경우에는 레인지로버 모델의 rack 기어가 장착이 돼 있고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전방 브레이크는 캐딜락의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륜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개항 브레이크로서 국내 부품이 들어가 있고요. 사실 국내산 부품이 상당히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에어컨이나 히터 계통 같은 경우에는 국내 부품을 많이 쓰고 있고요. 심지어 기아자동차의 K5와 같은 공용되는 부품을 또 쓰고 있다고도 합니다. 제 개인적인 뇌피셜인 생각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브랜드의 부품을 쓰게 되면 그런 서로의 호환성, 다른 회사의 부품을 잘 조립했다곤 하지만 분명 그 회사가 추구하는 데이터가 있을 거고 그 추구하는 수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서로 그런 부품 회사의 이제 뭐 주행계통 또는 공조계통 이런 부분에서 좀 서로 이렇게 다른 컨셉의 회사의 부품들이 장착이 돼 있는데 과연 간섭은 없는 건지, 뭐 좀 서로 뭐 에러를 불러일으키는 부분은 없는 건지 조금 나름 걱정도 되기도 하는데요. 자, 그런 거를 깨기 위한 테슬라가 또 머리를 또 잘 썼다고 합니다. 이 MCU, Media Control Unit과 하드웨어를 통해서 이런 부품들을 통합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다 소프트웨어를 상당히 강력하게 장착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돈 주고 사온 부품이지만 이 부품이 내 말을 잘 들을 수 있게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세뇌를 시켜서 어느 정도 잘 컨트롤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전문가들의 이런 시승기를 보면 서로 다 잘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모델3 같은 경우에도 독자 개발의 부품보다는 국내산의 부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네. 자, 이 모델S 같은 경우에는 모델 3에서 보여줬던 탄탄한 하체감과 스포츠성을 조금은 덜 보여주는 느낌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사실 모델 S는 테슬라에서 최초로 개발했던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미흡했던 부분이 있어요. 예, 알루미늄 바디를 적용을 해서 경량화를 이루어냈지만 경량화를 이룬 만큼 알루미늄 바디의 특성상 잡소리 부분에서는 충분히 소화하지 못한 그런 아쉬운 부분도 직접 몸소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지를 했는지 모델3 차량에는 알루미늄 바디를 줄이고 hot stamping 같은 강력한 철 구조를 이루어서 조금 더 다른 방식의 경량화보다는 차체의 단단함을 많이 이뤄냈다고 합니다. 자, 그 말은 즉슨 모델 S가 가볍긴 하나 강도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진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안전평가에서 뭐 떨어지는 그런 차는 아니지만 실제로 알루미늄 바디가 많이 적용된 바디라 그런지 이런 노면 소음이나 크게 급브레이크 또는 급 헤어핀 구조에서 차체가 조금 떨리는 그런 부분도 모델3 대비해서 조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많이 이 노면 소음을 감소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나 큰 충격에서는 바디 전체로 틀어지는 그런 강성에서 조금 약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는데요. 전방 프론트 트렁크를 열어서 차체 바디 부분을 살펴보니까 전방에 엄청나게 큰 V자 형태와 가로 형태의 강성바를 적용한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이 강성바를 통해서 알루미늄 바디 특성의 그런 잔 진동과 잔 충격을 흡수하지 못하는 부분을 강성 바가 흡수하는 모습을 흡수하기 위해 이렇게 준비가 됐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모델 3는 개발을 할 때부터 모델 S보다 가볍지만 더 단단하게 그런 컨셉으로 개발을 임했다고 합니다. 강성 부분에서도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된다는 부분을 생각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모델 S의 바디를 가볍게 개발을 한다고 해서 개발을 했는데도 몸무게는 2.2톤에 도달합니다. 자, 상당히 무거운 녀석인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 무거운 녀석이 달리는데 부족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듀얼 모터답게 밟았을 때 시원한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Long range trim 기준으로 제로백은 3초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마력대도 450마력대를 보여주고 있고 토크도 60대 토크를 보여주는데요. 정말 모델 S가 처음에 출시됐을 때 정말 이제 인기가 많았던 이유가 또 미국 사람들이 또 이런 넘치는 토크, 넘치는 힘, 막 머슬 카의 그런 또 느끼지 않습니까? 자, 머스크도 분명 그 부분에 대해서 캐치를 했을 거고 미국인의 스타일에 맞게 처음부터 개발을 했을 때 높은 출력, 예, 전기차 특유의 초반 토크 이런 부분을 어필을 해서 아마 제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런 부분이 상당히 잘 반영이 됐는지 밟았을 때 가속력이나 초반 토크 힘 이런 부분은 전기차에서만 볼 수 있는 시원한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2.2톤에 달하는 이 육중한 몸무게를 끌고 나가는 힘이 전혀 부족하다거나 딸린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전방에 4P 브레이크를 통해서 급가속 또는 급정거 시에 충분히 매력적인 브레이킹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런데 모델3 대비해서 이 브레이킹 시에는 조금 떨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과 전자 서스펜션이 간섭을 하면서 잘 잡아주려고 노력은 하지만 뒤틀림과 떨림은 몸소 전해지는데 모델3 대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만큼 모델3가 정말 스포츠성을 띠면서 잘 만들어진 차라는 것도 또 한번 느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이 차량의 BMS, 즉 이 배터리를 관리하는 시스템이 정말 체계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범퍼 하단부에 있는 그릴 같은 경우에는 Active Air Flap이라는 뚜껑이 있는데요. 이 뚜껑은 상황에 맞게 열리고 닫힘으로 작동하면서 공기를 흡입하고 막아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주행 중에 공기를 열어주는 게 가장 좋지 않나? 맞습니다. 공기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공기저항을 줄여서 차량이 주행하는 데 있어서 저항을 줄이고 연비를 좋게 만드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런 방법으로 알고 있는데요. Active air flap이 항상 열려 있어야 좋은 거 아니냐. 하지만 전기차에서는 좀 다른 얘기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전기차의 주행 성능을 또 관여하는 게 배터리인데, 이 배터리 온도에 따라서 또 이 최대 출력치와 최저 출력치가 또 다르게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배터리의 온도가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가워도 안 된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배터리의 온도가 상온에 적합하게, 중간 정도의 온도로 유지가 돼야 최고 성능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그런지 이 active air flap이 작동되는 타이밍은 온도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온도에 맞게 배터리의 온도도 조정을 한다는 뜻이죠. 자, 그런 것을 기반으로 봤을 때 BMS 시스템이 정말 체계적으로 이 차량을 컨트롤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또 MCU, Media Control Unit을 통해서 차량의 air sus 같은 그런 damping력과 차량의 서스펜션, 높낮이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차량 한 차량의 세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또 주곤 합니다. Comfort, normal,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의 입맛에 맞게 사용자의 입맛에 맞게 골라서 즉각적으로 누르는 즉시 반응을 하면서 차체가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normal과 comfort, 스포츠의 제로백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차량의 평상시에는 패밀리카의 용도에 맞는 그런 안락한 주행으로도 주행이 가능하면서 혼자 또 fun car로 또는 아주 재밌는 차량으로 또 변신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은 정말 진짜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기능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가격 대비의 그런 라인업들 중에 과연 이 차를 선택해야 될 이유가 어떤 부분인지를 따져봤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토파일럿 같은 반자율 주행과 저렴한 유지비를 두 가지로 크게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편의 장비를 따졌을 때는 전혀 그런 부분은 좀 뒤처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게 합니다. 왜냐하면은 BMW나 벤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짜 화려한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고 정말 풍부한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으면서 그런 화려한 실내의 디테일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에 비해서 모델 S는 간단하고 정말 직관적이라 풍부하고 화려한 그런 옵션을 원한다면 단연 테슬라 모델 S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 모델 S 시승은 여기까지고요. 노력 많이 했는데 영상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아직까지는 부족한 점이 많이 보일 겁니다. 좋은 영상으로 항상 보답하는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